저게 뭐야?
야, 이거 뭐야?
저게 뭐야? 아니 사진 일단 두 개 있는데, 어?
뭔데, 뭐야?
어?
사진이에요?
왜, 왜, 뭔데?
여자 사진인데?
여자, 여자야?
머리가 긴.
응, 여자 사진인데?
어? 어?
처음으로 그럼 여성 게스트가
처음으로? 우와! 드디어 처음으로?
처음으로 드디어 네 명 플러스 누군가가 지금 형 이렇게
야.
뭐, 나, 뭐.
아니, 형 방금 되게
아니 약간 좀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네.
어허, 일단 뭐 일 대 사 약간 미팅인 거예요? 마음을 우리가 그렇죠.
아, 이분의 마음을 사는 건가? 아, 이분에게 우리가 매력 발산하는 거고, 픽 당하는 나는, 나는 욕심 없다.
매력 발산을 해서 그렇지. 욕심 없습니까? 알겠습니다.
여기에 내용이 있습니다. 편지가 있어요.
어?
안녕하세요. 장필무 도령님들. 저는 여러분들을 만나기 위해 잠시 근처 주막에 가서 쉬고 있사오니 부디 저를 찾으러 와달라. 예. 아니 근데 되게 설레인다.
그냥 뭔가
아니 우리 처음으로 진짜 여성 게스트잖아.
아니 이거는 아 우리 우리 좀 좀 서로
와. 어.
매너 있게 페어플레이.
오케이. 매너 있게 어 매너 있게.
페어플레이, 페어플레이.
아, 아 진짜 뭐야.
여기 아, 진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저기 계신다.
앉아 계세요, 앉아 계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낭자.
안녕하세요.
낭자. 혹시 우리를 찾으셨나요?
안녕하세요. <laughs> 야
왜,
왜, 왜,
잠깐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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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야가 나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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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누구야?
야 임마. 야 임마.
야, 야.
야. 야.
뭘 기대하는 거야 이 사람들이.
아니.
이 사람들이 왜 이렇게 오늘따라 화장이 진한데.
아, 아니야.
아,
잠깐.
아, 아니야.
이거 나잖아.
아니, 야.
나야 나야 나. 나라고.
와, 이.
아니 뭘 기대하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고.
아 왜 이렇게 아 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실망하는 거야?
아니야.
나 지금까지 에녹 형이 실망한 눈빛 처음 봤어.
아니야, 실망.
아니 진짜 시, 갑자기 힘이 다.
아니야, 아니야. 나 현호가 와서 되게 기뻐. 네가 와서 행복해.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신성이 형은 보더니 이렇게 외면하는 이 표정 어떻게 해야 되죠?
아 진짜 짜증난다.
아 근데 또 또 그래도 예뻐서 조금 짜증이 나는 것뿐이지.
<laughs>
아니 잘 어울려.
어, 잘 어울려.
왜 잘 어울려?
일단 먼저 앉아서 우리 차 한잔 하죠.
좋아요, 좋아요.
목 좀 축이고.
그럴까요?
어, 그래.
이 미녀와 함께
어.
어, 내 앞에는 앉지 마.
차를.
그냥 밀고 싶다 진짜. 미녀가 아니라 진짜 절로 밀고 싶다. 어.
자, 우선 그래도 그 이 여장하는 거 아유 놀랐겠어.
와,
여기 오자마자 어 장필무 온다 했는데 여장하라 그래가지고.
아니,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야.
감사합니다.
오, 어 뭐예요?
와.
색깔이 너무 예쁜데?